皆さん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오늘 대마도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토요일 주말 계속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좀 아쉬운 대마도가 될 것 같긴 한데요. 사실은 대마도에 살고 있는 저는 비 오는 대마도도 너무 좋아합니다. 오늘은 조금 민숙 청소 일찍 마치고요. 어, 여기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가지 않고 하루카오후나에 민숙 어, 발코니에서 브런치 하겠습니다. 계란 구웠고요. 식당에 버터 발라 구웠고 딸기잼, 토마토 소스에서 하루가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대마도 민박카페 일하러 오실 때 운전 조심해서 오세요. 이라샤이마세. 아유, 빨리 드세요. 와, 그거 바르는 이렇게 고추장처럼 찍 짜서 있잖아. 뿌리는 버터가 있더라고. 그거 발라서 구웠는데, 음, 음, 이게 단짠이다. 버터의 진한 맛, 짠맛, 딸기잼이 단맛. 어, 제가 얼마 전에 한국을 갔다 와서 이제 친구들을 만났는데요. 저는 요즘 여행사를 했기 때문에 사실 지금도 여행사 사장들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회사를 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뭐 제가 나이를 얘기하기 그렇습니다만은 그래도 여자 나이 육십이 다 돼가면 원래 하던 일을 또 그만둬야 되는 시간도 다가오고요. 또 내가 일을 좀 그만두면 좋겠다는 시간도 또 오는데, 저는 여행사를 한국에서 정리를 하고 대마도에 와서 이렇게 민숙 청소를 하고 또 클럽 하루카 어, 뭐 오픈 가라오케를 하면서 어, 물론 머리도 조금 써야 되지만 몸도 반씩 쓰는, 나이 오십 후반이 넘어가면 머리 오십 퍼센트, 육체 오십 퍼센트 쓰는 그런 일을 찾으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대마도 와서 매일매일 행복 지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꿈도 못 크던 이렇게 고양이도 키우면서 어, 아침마다 같이 잘 잤네야, 잘 잤니 인사도 하고, 또 이런 조용한 풍경에서 조금 전에 빵 구워서 브런치를 하는데 어, 너무나 슬로우, 천천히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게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에 가보니까 어, 문을 닫아 있는 가게라든지 자영업자들 정말 힘들겠구나. 경쟁이 너무 심해서 인테리어도 대마도에 비하면 너무나 엄청나게 훌륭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한국에서 어, 그런 어, 가라오케 호텔이나 숙박을 했다면 정말 경쟁력을 이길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제 나이 때는 계시는 분들, 정년퇴직을 앞에 계신 분들이 나도 조용하게 대마도에서 조그만 소일거리 먹고 살 수만 있으면 대마도에 정착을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어, 정말 한국을 다 정리하고 외국에 나와서 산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한순간의 기분으로 그냥 나도 할 수 있겠지 하고 와서 집부터 덜렁 사가지고 민숙 허가 받았다가 아, 나는 여기 도저히 안 맞구나 하고 돌아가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꼭 대마도뿐만이 아니고요. 외국에서 내가 살고 싶을 때는 저도 조언을 받은 얘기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 꼭 그 사계절은 한번 겪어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마도에서 내가 어, 생활하면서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잠깐 정말 어, 단풍 좋은 그런 가을에 잠깐만 왔다 가는 게 아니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번 정도는 오셔서 한번 이 나라를 겪어보시는 게 앞으로 정착해서 내가 살 수 있는 나라인지 어떤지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시지 말고요. 일 년 정도 시간을 가지시고 충분히 대마도라가 어떤 곳이다 진단을 해보시고 그런 결심이 서셨을 때는 한국을 완전히 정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본격적으로 여기에 살면서 내 터전을 찾아서 내 인생 삼분의 일 남은 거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다리겠습니다. 많이 오세요. 운동시간 바지를 거꾸로 입었네. <laughs> 도대문이야. 자, 백 개 달아서. 네. 자, 백 개를 요즘 계속 갈아타고 있습니다. 아, 하루를 안 보여줄 때 너무 가렵다.
오백 개를 잘하는 사람이 와야 될 텐데. 기다리기. 이게 컴퓨터를 맨날 하니까 저기 뭐야, 어깨 펴지는 데가 좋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넷, 예, 스무 개 끝. 우와. 스물, 여덟, 스물, 아홉, 서른, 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몰라겠다. 요 앞에 서른 개 한 세트 했는데, 하여튼 서른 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서른 개 머리. 아, 아, 아줌마 죽는다.